안녕하세요. diversmall 박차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닐프라이드에서 나온 수상 레저용 티셔츠, 워터티셔츠입니다. 이 제품의 색상은 지금 블랙 제품, 이 C1이라고 하는 이 블랙 제품 한 가지가 나와 있고요. 특징은 지금 이게 자외선 차단 기능이 돼 있고요. 그리고 해변에서 자외선 차단 방지 기능으로 인해서 해변에서 장시간 물놀이를 하실 때 혹시나 모를 화상을 방지할 수 있는 기능이 갖춰져 있고요. 그리고 이 원단을 보시면은 빠른 탈수가 가능하도록 그런 수상 레저용으로 나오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워터파크나 해변가 이런 데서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지금 사이즈는 스몰에서 엑스라지까지 되게 폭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지금 마네킹이 입고 있는 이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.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가슴 둘레가 100에서 105 사이이신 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diversmall 박차장이었습니다.